삼 장으로 넘어갈까요? 삼 장 십일 절부터 사 장 이십일 절까지가 세 번째 어, 메시지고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여 어떻게 하라? 사랑해라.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 장 팔 절과 십육 절에서 말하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고 우리를 살리려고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로 아들을 보내시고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셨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증명하는 내용인데, 로마서 팔 장, 아니, 오 장 팔 절에서 보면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죽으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들이 확증된 방식은 희생, 십자가죠. 근데 이 희생이 어떤 희생이냐면 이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의롭고 깨끗하고 죄가 없는 분이 죄가 있고 마귀에게 속한 자들을 구원하기 오셨다라고 하는 이 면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희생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된 사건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다. 우리도 형제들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이죠. 이것이 마땅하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마땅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여기 두 번 나오거든요. 마땅하다. 여러분들 성경 파일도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오페일로라는 <laughs> 제 어, 헬라어인데요. 오페일로. 이 오페일로라는 단어가 세금을 내다, 빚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의무라는 거예요. 의무. 빚은 무조건 갚아야 되고 세금은 무조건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빚을 안 갚거나 세금을 내지 않으면 처벌을 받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은 세금 내어야 하는 것과 빚을 갚아야 되는 것과 동일하다. 당연하게 꼭 해야 되는 거다라는 것이 바로 요 마땅하다라고 하는 언어의 의미입니다. 오페일로, 빚지다 이런 뜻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고린도전서를 배우셨다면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 결혼의 문제를 얘기하면서 남편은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는 남편을 향한 의무를 다해라. 아내의 몸은 남편이 주장하고 남편의 몸은 아내가 주장한다 라고 표현할 때 그 의무를 다하라 라는 단어가 바로 이 오페일로, 마땅하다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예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희생과 십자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마땅히 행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형제를 예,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모습이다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형제를 미워하는 자, 미워하는 자의 특징은 악에 속하고 사망에 머물러 있고 살인하는 자입니다. 아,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셔서 그 완성자로 해석을 할 때에 여섯 개의 반제라고 하는 것을 말씀했어요. 너희는 이렇게 들었으나 내가 너에게 말하느니 이거의 의미는 이거다라고 할 때 살인하지 말라고 들었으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형제에 대하여 노하고 라카, 히브리어의 욕으로 바보 같은 놈, 아주 흔하게 쓰는 말이고요. 우리로 쓰면 무슨 야이 개새끼야 뭐 이렇게 하는 다른 사람을 비하하는 욕인데요. 형제에 대하여 화를 내고 형제에게 바보라고 얘기하고 욕하는 자는 공회에 끌려가게 되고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다. 이게 바로 살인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형제를 막대하는 것, 형제에게 함부로 대하는 것이 바로 살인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자 자체가 살인이다 라는 것이고요. 결국 살인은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를 의미하는 건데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는 것, 이게 살인죄라는 거죠. 그에게는 영생이 없고요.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다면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런 사람들은 바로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세요. 예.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고, 여기 계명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고, 예.
그래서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예 뭐 여유가 되고 좀 내 안에 사랑이 있고 그럴 때 형제를 좀 사랑하고 그런 거는 좋은 거지라는 식의 옵션적 삶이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그냥 우리의 삶의 당연한 바다라는 것이고, 아까도 여기 오페일로라는 단어를 썼지만 이것은 우리가 예수에게 빚진 거여서 빚을 갚듯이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되는 모습이고 이게 우리의 마땅한 정체성이다라는 것이고요. 계속 보면 그래서 사랑하지 않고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가인과 같이 행하는 사람입니다. 예, 가인이 어떻게 했냐면 자신이 악에 속한 자였기 때문에 아우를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모습이 뭐냐면 내가 재물이 있어요. 근데 형제가 궁핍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럴 때 도와줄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형제를 미워하는 거라는 거예요. 아, 나 미워한 적 없어요. 안 도와줬을 뿐이죠. 이렇게 우리는 얘기하지만 그것 자체가 형제를 미워한 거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시면 부자와 나사로가 얘기가 나오는데 부자가 죽었는데 지옥에 가 있어요. 나사로가 죽었는데 아브라함의 품, 하나님 나라에 가 있습니다. 왜 부자가 지옥에 갔을까요? 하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 사는 동안 잘 먹고 잘 살았잖아. 그런데 나사로는 사는 동안 너무 고생했으니까 하나님 품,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부자가 지옥 갔던 이유는 바로 형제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먹고 남아만큼 충분한 부자였는데 나사로가 병들어 온몸이 헐어 있어요. 개가 핥을 정도로. 그리고 배고팠습니다. 병들고 배고픈 자를 돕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가 지옥에 갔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지 않고 진리가 그 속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명기 십오 장에 가면 어, 가난한 사람이 너한테 와서 구워달라고 하면 구워주라는 거예요. 특별히 안식년이 가까이 왔어도 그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식년이 언제냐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간 때로부터 매 칠 년 단위로 안식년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밤 자고 일어나면 내일이 안식년이에요. 안식년의 또 다른 이름은 면제년입니다. 빚을 탕감해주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내일이 안식년인데 오늘 꿔달라고 왔을 때 꿔주면 내일이면 자동 내가 그것을 못 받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난한 사람이 와서 구워달라고 할 때 네 손을 오므리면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것이고 내가 그것을 죄 없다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의 필요를 채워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마땅한 일인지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행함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에 주 앞에서 굳세게 해야 되고 담대함을 얻고요. 예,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집니다. 두려움이 없고 우리는 사랑이 두려움을 쫓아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이미 안식, 하나님의 나라가 확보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이 땅에 엄청나게 쌓아놓고 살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풍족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형제를 돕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말이 반복되는데요. 보십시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것, 이게 바로 이제 믿음이에요. 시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았다, 믿었다. 그리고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한다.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예수를 시인한다 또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는 영접한다. 시인한다, 영접한다, 안다, 믿는다, 사랑 안에 거한다. 만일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계명을 지키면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결과가 이루어지냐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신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이게 이제 영생의 다른 단어거든요. 영생은 하나님과 함께 그의 통치를 다스림을 받고 영원히 행복한 건데, 행복하게 사는 것인데, 지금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 거한다라는 단어예요. 시인하면, 영접하면, 믿으면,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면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하게 된다. 그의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다. 이게 바로 요한이 말하는 영생의 개념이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자, 요한일서 사 장 일에서 육 절에 보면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이게 이제 이단의 문제와 관련돼서 또 얘기하시는 거겠죠. 예, 이단에 관련된 문제를 범, 예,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 속한 영, 진리의 영에 속한 자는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영, 적그리스도의 영, 미혹의 영은 예수를 시인하지 않고요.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와서 이들이 에, 어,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에 그들의 말을 듣고 우리의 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는 것. 예수를 시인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말을 듣지 않는 게 바로 세상의 영에 속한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인가 사단의 영을 받은 것인가 라는 것들을 구분하는 아주 중요한 구분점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어, 초창기 굉장히 그 공의회가 열려가지고 몇백 년 동안 논쟁을 벌인 게 있는데 그게 기독론 논쟁이라는 거예요. 기독론 논쟁. 핵심은 이거죠. 예수는 신인가? 하나님인가? 예수는 인간인가? 이걸 가지고 이제 몇백 년을 싸웠어요. 그리고 이제 확정한 결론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인간이다. <laughs> 이게 뭔 소리냐 이제는 거죠. 그러니까 이원론적 세계관과 서양 사람들이 가면 가고 나면 나지, 이것도 이거 저것도 이건 뭐냐 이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예, 핵심은 이거죠. 예수님은 하나님 그분이 맞는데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인간이다. 이게 이제 어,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수백 년 동안 기독교 안에서 논쟁을 하고 많은 이단들이 이제 정제되면서 확정된 기독론의 핵심이죠. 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게 요한복음과 요한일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오 장입니다. 믿는 너희에게 생명이 있음을 알라. 이게 이제 요한일서의 핵심 메시지고요. Key verse입니다. 하나님은 영생이시라. 아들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은 생명이 있다. 이게 이제 믿음의 핵심이라는 거고요. 하나님께 난 자들의 특징들을 한번 볼까요? 예. 오 장 일 절, 사 절, 십팔 절 그리고 참고 구절로 이 장 이십구 절, 삼 장 구 절, 사 장 칠 절 보면 하나님께로 난 자들, 이것을 요한복음에서는 거듭 남이라고 표현했어요. 위로부터 남. 예. 이게 거듭난이라는 헬라어가 아노덴이라는 헬라어인데 그 헬라어가 직접적인 의미가 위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그게 이제 거듭남으로 이제 번역된 거예요. 리본. 근데 하나님께로 났다, 거듭났다, 위로부터 난 자들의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안 믿는 게 적그리스도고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고, 예. 그리고 두 번째, 낳으시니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예, 사랑하게 되고요. 아버지 하나님, 그에게서 난 자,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요 이 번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요 삼 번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와 같은 말이 되는 거죠. 예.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왜냐하면 이들 안에는 이미 생명이 있고 사단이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 안에는요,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셨고요. 예수님이 사도들을 보냈고요. 사도들이 예, 사람들에게 제자 양육을 통해서 사람들의 복음을 전했고요. 이들이 또 사도들의 증언을 듣고 또 증언을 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삶이 아주 중요한 삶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는 어떤 증언이 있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성령의 증언과 예수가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해서 증언하신 증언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성령께서 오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한 증언이 또 나오는데 이게 변화산. 변화산에서 하나님이 이제 예수님이 이제 어 모세와 엘리야를 이제 만나고 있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서 제자들에게 하는 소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제 이와 같은 우리 안에는 분명한 증언이 있는데 예수님이 성, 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에 대해서 성령님의 증언과 하나님께서 하셨던 증언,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언의 내용은 이것이죠. 증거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게 요한일서의 key verse, 핵심 구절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이 증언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믿음이 있고요. 예. 자, 그리고 영생과 생명이 우리에게 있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얻게 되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 한 가지를 예를 들어 주셨어요. 그 하나가 뭐, 뭐겠어요? 성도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보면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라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죄를 짓는다는 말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죄가 있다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짓는 죄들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죄들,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들을 범하는 것을 보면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게 이제 우리의 아주 중요한 정체성이 되는 거고요. 우리는 또 범죄하지 않습니다. 범죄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에요. 자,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두려움이 없다 라고 얘기했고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와서 지각을 주시는데 참된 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참된 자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거하고 사귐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정체성이죠. 예. 그래서 오 장은 우리가 이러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생명이 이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생명이 있음을 알고 우리가 갖고 있는 증언을 증거하는 생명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게 이제 오 장의 핵심 메시지가 됩니다. 요한일서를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데요.
아마 요한이 지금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쯤에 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 그의 날, 나이가 한 팔십여 세는 됐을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예수님이 에이디 영 년에 태어나셔서 한 서른 살쯤에 돌아가셨는데 그때보다 요한이 좀 더 어렸을 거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쯤 되면 요한의 나이는 팔십 살에서 팔십오 살쯤 됐을 건데, 이제 노인 할아버지가 전승에 의하면 걷지도 못할 만큼 기력이 약해서 힘들어야 할 때 설교하기 위해서 두 사람이 이렇게 부축해가지고 강단에다가 딱 세워놓으면 이 할아버지가 하는 얘기는 늘 똑같다고 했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자, 이 얘기 반복했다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한일서의 메시지도 반복인데 바로 하나님을 아는 생명이 있는 자로서 사랑하자라는 겁니다. 요 얘기하고 저 이번 강의를 마치면 좋겠는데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 이걸 위해선 기도하지 마라. 예. 그리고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망에 이르는 죄는 무엇일까? 본문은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신약 성경이나 성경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보자면 아마 사망에 이르는 죄는 이런 죄일 거예요. 하나님 자녀로서 빛 안에 거하여서 죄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계명, 즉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마땅한 삶이라는 것을 알면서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부인하고 범죄하는 죄. 아, 내가 예수를 믿어요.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은 것도 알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도 잘 다녀요. 교회에서 장로이기도 해요. 교회에서 봉사도 잘 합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무당에 가서 이게 잘 될까요? 안 될까요? 또 묻고. <laughs> 예. 그리고 부적 좀 써라 그러면 비싼 돈 주고 부적 써가지고 주머니에도 넣어놓고 벽에도 넣어놓고 굿하라면 굿도 한 판 하고. 그러니까 좀 자기가 잘 되고 복 받는다고 한다면 예수 외에 다른 방법까지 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의 권사님, 장로님이라고 하는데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게 예수 진짜 믿는 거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로는 알아요. 내가 빛 안에 거하고 죄 용서받았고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 교회에서 직분도 받았어요. <laughs> 교회에서 열심히 또 사역도 하지만 자신이 아는 것과 다르게 자신의 욕심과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는 수많은 다른 방법들, 그 심지어는 우상숭배까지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사망에 이르는 죄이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지식으로만 믿는 것이고 삶으로는 부정하는 이런 연약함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초신자일 때 있을 수 있고요. 그럴 수 있는데, 근데 분명하게 알아요. 진리를. 교리를 분명하게 알고요. 성경에 분명히 알지만 죄를 그래서 선택할 수밖에 없어. 선택해야지. 그래야 사는 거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심 자체를 부인하는 것. 이거는 뭐 말할 수 없는 죄라고 생각해요. 예. 세 번째, 성령의 역사가 중단되게 하는 공동체 전체에 미치는 강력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여리고 전투에서의 아간. 초대교회 부흥이 한참 일어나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이고, 예, 원래 안 해도 되는 헌금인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왜 하게 됐냐면 바나바가 자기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laughs> 바치고 서, 사도들이 원래 요셉이라는 어, 사람인데 어, 레위 지파에 아, 이 사람이 인기가 급상승하고 교회에서 막 그 이 사람을 칭찬하고 그래서 사도들이 이 요셉에게 이름을 져줬는데 그게 바나바예요. 위로하는 사람, 격려자. 그러니까 이제 자신도 욕심이 나는 거죠. 그래서 나도 인기를 얻고 싶고 칭찬 듣고 싶어서 대뜸 어, 헌금을 나도 똑같이 바치겠다, 재산 다 팔아서 바치겠다고는 호언장담을 해놨는데 돈은 아깝고 하니까 어, 성령을 속이는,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 죄가 들어오게 하는 것. 교회 공동체가 제일 잘하고 있는 것이 자신의 것을 내놓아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평등케 하는 일인데 그 일에 죄가 들어오게 했던 그 탐심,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러한 일들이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인데 예수님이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칠 때 유대인들이 그 현상은 부인할 수 없으나 예수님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귀신 들려서 귀신 쫓는다 라고 어, 얘기했던 이것을 예수님이 성령 훼방죄, 모든 죄는 용서함을 받으나 성령을 훼방하는 죄, 성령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데 그게 귀신의 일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그것들은 사함을 받을 수 없다라고 했는데 이런 종류들의 내용들이 아마 사망에 이르는 죄, 그래서 너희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라고 했다고 생각해요. 이 일 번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문선명, 박태선, 신앙촌 아시죠? 아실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고, 초창기 기독교에 내가 그리스도다 하는 수많은 이단들이 <laughs> 예, 예, 통일교, 그죠? 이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예수 믿었고 성령을 받았고 기적도 행하고 능력도 행하다가 어느 순간 지가 메시아다, 나를 따르라, 뭐 이렇게 했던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복음을 알았던 사람들이에요. 성령을 맛봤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이단이 되었어요. 예. 이런 사람들이 바로 사망에 이르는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한일서 정리하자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고 영접하고 거하고 동행하는 자들은 생명이 있는데, 그런 자들은 계명을 지키고 그 계명 중에 특별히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실제적으로 말로만 하지 말고 사랑함으로 예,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고, 그리고 너희를 미혹하려고 오는 거짓말쟁이 이단들을 거절하고 미혹되지 마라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실제적인 삶에 대한 메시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제